아주 오래 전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쟁을 벌이고 있었어요. 하지만 이스라엘 군대는 겁에 질려 있었죠. 왜냐하면
이스라엘 군대야, 나와 싸울 자가 있느냐? 너희 중에 나를 이길 자가 있다면 나와 맞서라. 하지만 아무도 나를 이길 순 없을 거다.
양을 치던 다윗은 블레셋과 전쟁한다는 소식을 듣고 곧장 형들에게 달려갔어요.
제가 나가서 저 골리앗과 싸울게요.
그건 안 돼, 다윗.
하나님은 절대 우릴 저 골리앗에게 짓밟히게 놔두시지 않을 거예요. 자신 있어요. 하나님이 함께 하실 거니까요.
여기가 어딘 줄 알고 겁도 없구나. 아,
너는 칼과 창으로 내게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간다.
아, 야, 아.
하나님, 감사합니다. 주님이 나를 눈동자 같이 지키시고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.
이렇게 다윗은 이스라엘을 대표해 골리앗을 무너뜨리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렸답니다.